안녕하세요, 노엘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머리숱 부자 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10년 탈색 전문가인 제가 이제 아토피 있는 예민한 두피를 지켜낸 저의 노하우 대공개입니다. 이제 여러분, 얼굴에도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처럼 두피도 똑같아요. 근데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머리숱 하면 다들 탈모 샴푸, 탈모 앰플, 탈모 약, 마사지, 두피 관리들 하시잖아요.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여러분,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수분, 보습, 진정. 두피 컨디션을 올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 머리를 심든 탈모 관리를 하든 건강하고 윤기 나는 모발이 풍성하게 자랄 수 있거든요. 이건 진짜예요. 이거는 저를 생체 실험을 <laughs> 기준으로 저의 이제 수많은 고객님들을 봐오고 경험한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믿어주세요. 저는 수년 전부터 이렇게 두피 관리를 해왔고 10년 이상 탈색 머리를 유지할 수가 있었었어요. 재테크는 못해도 <laughs> 머리 재테크는 잘 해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쓰고 있는 샴푸, 두피 트리트먼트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laughs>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샴푸는 박준금 배우가 써서 유명해진 샴푸인데, 여기 보시면 오아이 샴푸입니다. <laughs> 오아이 샴푸는 이것도 제가 진짜 되게 쓴 지 오래됐는데, 이 샴푸는 수분 보습에 되게 좋고 거품이 풍성해서 되게 저자극 샴푸예요. 두 번째 샴푸 가겠습니다. 러브 샴푸. 러브 샴푸는 에코 샴푸고요. 그리고 감고 나면 두피가 조이는 게 아니라 두피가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좀 편안해집니다. 자기 전에 좀 많이 하고 자는 편이에요. 잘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하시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 최애 샴푸, 카밍 샴푸입니다. 이거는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토피가 올라오거나 이제 두피 온도가 치솟을 때 저의 소방관 역할을 해주는 129 샴푸입니다. 두피 스트레스를 받을 때 바로 중화시켜줘서 정말 순하고, 이것만큼 저같이 피부가 예민하시고 한 분들한테 이것만큼 좋은 샴푸가 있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떡하죠? 이거 샴푸 광고 아닙니다. 앞광고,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다 내돈내산입니다. 이거 샴푸 다 사실 필요는 없고, 내 두피 상태를 내가 가장 잘 알고 있잖아요. 그 두피의 상태에 맞게 하나 고르셔서 좀 꾸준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진짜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한, 이거에 대해서 아무도 잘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꼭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두피 트리트먼트입니다. 모발 아니고 두피 하는 트리트먼트예요. 여러분, 탈모 관리보다 수분, 보습, 진정 먼저예요. 두피에 탈모 있고 건선 있고 스트레스 막 받으신 분들 이제 두피 만져보잖아요. 두피가 딱딱하고 되게 건조하거든요. 근데 이런 모발에 계속 탈모 관리를 해봤자 머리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어요. 그냥 잔머리 나는 정도겠죠. 앞서 말씀드린 그 수분 보습 진정 관리 꼭 먼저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laughs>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거. 난 지성인데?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성이라고 해도 유분이 많은 거지 수분은 다들 부족하시거든요. 꼭 샴푸, 두피 트리트먼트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엘 17-1이었습니다. 안녕. 두피 앰플 사용하는 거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젖었을 때 모공이 열려 있거든요. 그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통 보면 여기가 되게 제일 건조하고, 그리고 이 사이드 이런 데 많이 건조하시거든요. 이런 데 뿌리시고, 여기도 칙칙 뿌리고, 여기 목 뒤에 중요합니다. 이런 데 건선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런 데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두피를 이렇게 좀 이렇게 마사지 주무시면은 잘 때 두피를 만져보면 두피가 확실히 부드럽고 말랑말랑해져 있어요. 수분 보습 관리 꼭 해주세요. 아셨죠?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